최근에 보니까 LG 무슨 채용 비리 관련 이슈가 있더라, LG전자?
그것도 이제 큰 범위에서 보면 인화지. 임원들의 지인들을 챙겨주겠다.
제 가족 같은.
가족같은 회사지.
아니 근데 그 회장님이 그분으로 바뀌시고 그래도 LG가 좀 잘 나가는 거 아니야?
확실히 좀 약간 사업부 정리나 뭐 이런 거 있는데 약간 느끼기에는 비용 절감? 투자 줄이고 이런 게 인원 정리하고 뭐 이런 쪽으로 좀 많이 집중하고 있는 거 아닌가? 주주들은 좋겠네.
선택과 집중으로 잘 되는데 좀 모르는 그런 스타일이구나.
VS 사업하는 거 이런 거 보면 전혀 집중 쪽은 아직 잘 모르겠네.
VS가 전장사업인가? 왜 그거 잘하는 거 아니야? 마그나랑 이렇게 합작법인 설립했다 그러지 않았어?
소프트웨어 개발 쪽 관점에서는 야, 일을 뭐 이렇게 하나, 막 수주도 이상하게 따오고 막 직원들 막 갈려나가고 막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하는 흔히 말하는 이제 팀에서 에이스급들 좀 이렇게 선임급들 주니어들은 다 탈출하고 있고 다 나가지.
아, 전장사업 쪽에도?
이제 안 그래도 역피라미드였는데 역피라미드에 지금 그 바닥이 없다고 해야 되나? 떠있는 느낌 약간? 뭐 신입사원 안 뽑지.
신입사원 왜 안 뽑아?
그냥 LG전자 자체가 신입사원을 거의 뽑았다는 팀을 거의 본 적이 없거든.
아, 그동안 좀 안 좋아서 안 뽑았었구나.
웬만한 데들은 다 이제 흔히 말하는 좀 고인물? 거의 다 이제 썩어가고 이제 지금 필드에서 이제 실제로 실무 뛰어야 되는 사람이 필요한데 그런 분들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지.
아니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언론 보도만 보니까 요즘에 실적 같은 거 보면 완전 turnaround 했단 말이야.
그치.
근데 그래서 아, 잘 나가는 거야 했더니 이 내부적인 문제가 또 있긴 있구나.
분위기가 되게 안 좋지. 회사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임직원들이 느끼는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뭐 금전적인 것도 그렇고 약간
밖에서 보면은 우리가 LG 하면은 뭐 인화의 LG다, 또 마케팅을 또 애국 마케팅 아니면 사회공헌 마케팅 이런 거 잘하잖아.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가 엄청 좋단 말이야. 그래서 다니는 사람들도 아 되게 좀 기분 좋게 다니겠다. 왜냐면 또 삼성 이런 데는 오히려 또 막 쪼고 막 관리하고 이러다 보니까 직원들이 다니기 힘든데 LG는 좋을 거다라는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야.
오피스마다 뭐 다르겠지만 일단은 내가 있던 곳에서도 내가 일하는 방식이나 뭐 또 워라밸에 대한 만족도 이런 거 되게 높았거든.
아, 워라밸 좋았구나.
워라밸은 엄청 좋았지. 뭐 사실 약간 제조사 중에서 가장 빠르게 아마 뭐 자율 출퇴근 이런 것도 도입했던 것 같고 뭐 그러니까 좋은 점도 있지만 약간 단점을 좀 보자. 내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임원한테 이렇게 관대한 회사가 있나. 임원이 대단한 실적을 남긴 건 없는 것 같은데 10년째 같은 상무를 하고 있거나.
그 임원급들은 좀 계약직이잖아. 실적이 안 좋으면 좀 이렇게 다른 데로 가거나 이런 게 있는데 아 많이 챙겨주는구나.
임원들도 고이다 고여서 그러니까 딱 그분들 보면 아 이러니까 처지지 회사가. 10년째 계속 이렇게 팀만 옮겨 다니고 조직만 옮겨 다니면서 같은 의사결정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LG가 약간 이게 좀 촌스러워 보이는, 약간 좀 뒤처지는데 한몫한 건 아닌가.
야, 이 형 저 카메라 켜지기 전에는 그렇게 좋은 얘기 하다가 갑자기 급발진하면 어떡해.
좋은데.
아, 그런 문제가 있구나. 회사 분위기가 좀 나쁠 수밖에 없는 게 사실 모든 사업부가 이렇게 좋지는 않았잖아. 뭐 가전사업부야 어느 정도 했다고 하더라도.
뭐 하다 못해 뭐 그런 거 있잖아. 최소한의 이렇게 보너스 연말에 이제 인센티브 나올 때 다른 총 사업부에 뭐 평균치를 주겠다 이런 어느 정도 좀 약속은 하고 가야 되는데 여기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삼성전자 이런 데 이제 뭐 PS가 뭐 무슨 뭐 <laughs> 연봉의 40%다, SK 800, 월급의 800%다 이런 거 나갈 때 위로금 100만 원, 매년 100만 원이니까 그건 허탈하지.
일반적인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의사결정을 다 이제 임원들이나 그 윗분들이 하잖아. 어쨌든 문책성 인사라 그래서 좀 사업 성과가 안 나면은 직원들한테는 뭐 예를 들어 뭐 성과가 못 줘서 미안하다라고 하고, 위에 있는 그래도 뭐 부장 아니면 뭐 그런 상무 전무 같은 사람들은 좀 날려보낸단 말이야. 근데 그런 것도 없이 계속해서 이러면 직원들 입장에서는 좀 힘 빠질 수도 있겠다.
직원들한테 그러는데 임원들은 보너스를 받아가지. 그런 건 다 공시가 딱 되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좀 정확한 수치는 기억 안 나는데 임원과 직원의 어떤 그런 그 보수 차이가 가장 뭐 차이가 크게 나는 데가 아마 LG전자.
야, 이거 진짜 가족같은 회사네. 임원들끼리만. 아니 근데 그런 거 치고 형 너무 오래 다닌 거 아니야?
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이게 워라밸이나 어떤 회사의 어떤 분위기 이런 게 너무, 너무 이렇게 좀 다니기 좋게 만들려고 해야 되나? 그런 말 하잖아. 뭐 엘무원?
아, 맞아, 맞아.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직원들도 그럼 잘 안 잘려?
적어도 내 주변에 뭐 회사에서 이렇게 나가라고 해서 막 자르고 이런 케이스는 못 본 것 못 봤지?
희망퇴직 이런 거.
일부 사업부나 뭐 이런 데서 받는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약간 조직 구조가 이렇게 좀 역피라미드화 됐으면 한 번 정도는 좀 그런 걸 생각해 볼 법한데 딱 등 떠미는 건 전혀 없거든?
형 때문에 LG 피 바라볼 수도 있어.
아니 뭐 이미 나와가지고 뭐
형이 그러면은 거기 그래도 한 10년 다녔네, 어떻게 보면.
거의 10년 다녔지.
그럼 입사할 때는 LG전자 가고 싶었어? 그때만 해도, 아, 그때도 LG
보통 뭐 삼성전자나 뭐 현대차나 뭐 SK 이런 데 면접 보고 안 되면 오는 거지 뭐. 안 되면 오는 거지.
떨어졌구나. 그럼 그때 이제 LG를 가고 싶진 않았지만 다른 데 좀 이렇게 안 되다 보니까 LG를 갔던 거고. 그럼 이게 갔을 때 혹시 형 초봉 기억나?
기억나지? 계약 연봉 3,800 정도?
3,800?
이게 2년 차였고.
그래도 적은 수준은 아니네? 10년 전이면 짜장면이 2,000원일 때야.
너무 안 올랐다.
아, 진짜 그 예를 들어 경쟁사인 뭐 3전, 아니 경쟁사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
경쟁 호소사. 호소하는 거지.
읍소 수준으로 진짜 연봉 차이가 꽤 나긴 하겠다.
지금은 그래도 이렇게 뭐 잘 되는 사업부는 그래도 뭐 꽤나 주는 편이니까 이런.
아무튼 그 오래 다닌 이유가 형은 워라밸이 좋았다. 그러면 이제 워라밸은 이제 마음에 들었는데 그거 말고 혹시 힘들었던 건 뭐야?
사실 대놓고 어떻게 보면 뭐 LG전자가 이렇게 딱 대놓고 하는 일이 같잖아. 삼성전자나 뭐 예를 들면 뭐 전장사업부 같은 경우는 현대차랑 똑같겠지 하는 일이. 그러니까 사람들이 갈아내는 넣는 인풋은 똑같은데 돈으로 나오는 페이가 좀 차이가 아무래도 좀 나지. 그거는 뭐 나는 그렇게 연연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도 좀 그런데 이게 주변 반응 보면 좀 그거에 대한 불만이 엄청 많지. 같은 일을 하는데 <laughs> 왜 난 지금 쟤보다 1년에 뭐 3천만 원 덜 벌고 있나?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생기지.
아니 삼전 같은 경우에는 그 PSPI 터지는 날 그 다 외제차 딜러들이 그 정문 앞에 서 있고 막 이런 풍경이 있었다는데 그런 풍경은?
택시들 많지 거기. <laughs>
이제 형네 부서도 있고 다른 데도 이제 신입사원들이나 후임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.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뽑을 때 뭐를 보는 것 같아? 전에 이제 SK 같은 경우에는 학벌을 좀 많이 보는 것 같더라고. 연구원들이나 이런 친구들은 뭐 스카이 밑으로는 잘 안 뽑는다 이런
절대 무슨 학벌로만 줄 세워서 뽑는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그분들은 뭐 대부분 나가버렸고. <laughs> 아니 아까 좀 한다 싶은 주니어는 다 나갔다.
스펙 좋은 애들 뽑으면 나가는구나. 아,
얼추 정리됐다 이미. 그러니까 LG전자가 통상적으로 받는 연봉보다 2천만 원, 3천만 원 추가해서 간다 이건 아니거든 진짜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간다는 거는 어느 정도 회사가 어떤 인력 관리나 어떤 좀 비전을 못 보여주는 것도 있지 않나? 뭐 또 그런 것도 생각하게 되는 거지.
그래도 이제 LG가 뭐 관련된 뭐 소비재 U 플러스나 이런 데도 있고 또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 소비재들 많이 만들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싸게 사거나 그런 복지 같은 것도 있었을 것 같은데?
이게 되게 유명한데? LG전자는 복지몰이 네이버보다 비싸거든.
아 진짜로?
<laughs>
직원몰이 그거보다 비싸?
그 최저가 찾으려면 좀 네이버 쇼핑이 제일 싸더라고.
왜 갑자기 네이버 홍보를 해?
어?
아니 LG전자 다니면 다 그 폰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G 시리즈.
아, 아니지. 나는 2009년 이후로 아이폰을 벗어나 본 적이 없거든.
그래도 눈치 안 줘?
처음엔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그런 것도 전혀 없고.
직원들 사이에서도 조금 빨리 좀 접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이 혹시 있었어?
아, 많지. 누가 봐도 그거는 어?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 핸드폰이. 아니 뭐 그렇지, 그 열심히 만든 분들이 문제가 있겠냐마는, 아, 그거를 디자인을 통과시키고 이런 결정을 한 사람들이 가장 문제였는데, 근데 그분들이 회사를 아직도 다니고 있는 분도 있을걸?
근데 왜 그렇게 그걸 포기를 안 했던 것 같아?
사업적인 결정인지 아니면 정말 그게 잘 될 거라고 생각했던 건지, 아니면 정말 유치하게 뭐 어떤 그 경쟁 호소사에 대한 어떤 그 열등감이나 누가 봐도 회사 발목 잡는 건데, 그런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 정리하는 거는 좋은 선택 같아. 그거는 안 되는 거 뭐 바지가랑이 잡고 있어봐야 시킨 거면 1년에 하나씩 만드는 건데.
형 거기서 결혼도 했었잖아. 물론 사내 커플은 아니었지만 그 축의금 얼마 줬어?
그 회사에서 나왔던 거 한 200만 원? 300만 원? 뭐 기억이 안 나네.
아니 그 받은 건 다 써놔야지 형.
팀장이 5만 원을 줘가지고 오늘 그게 제일 기억에 남네.
그래도 이제 형이 한 10년 정도 다녔는데 LG전자가 한 몇 점 정도 회사 같아?
아, 이렇게 막 엄청 막 깠지만 나는 10점 만점에 8점, 아 7.5점.
그래도 높다.
7.5점 줄 수 있을 것 같아 난 충분히. 그러니까 급여 관련된 거 빼고는, 그리고 회사가 좀 비전이 없는 거 빼고는. <laughs>